예, 안녕하세요 야쭈기입니다 오랜만에 나타났죠 자, 오늘은 축구 한 게임 제가 집에서 하는 유일한 게임이 요새 더쇼랑 피파밖에 없어서 <laughs> 야쭈기가 만든 토레스로 첼시랑 함께 붙을 겁니다 난이도는 프로페셔널 자, 실력이 좀 부족해도 그냥 재미로 봐주세요 야 기가 막히게도 토레스 걸어줬네. 아, 이 노래 너무 좋아. 웅장해요. 막 아, 가슴이 웅장해져. 아, 와 포그바를 영입했네. 감독님이 자, 중앙 공격수 스트라이커, 우리 토레스 형님! 아 왔다 왔다 중거리 한번. <laughs> 나줘 나줘. 와. 자 중앙으로. 야. <laughs> 야 내구역이 아니야 여기. 가마차기 한번. 와. 그래서 나줘. 헤딩. 아, 왔죠, 왔죠! 도레스! 도레스! 좋아, 좋아! 슛! 야, 뭐야? 아, 역습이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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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. 쭉 빼기! 오, 들어갔어. 야, 역습에 그냥 한골 허용했습니다. 파비니 o 들어와 들어와 그렇지 접고 어자 앞으로 앞으로 좋아 그렇지 아아 아, 왔다 왔다 나이스 아자 한꼬 넣고 뭐해 덴붙이롤 <덴포시롤>. 밑으로 살자 <laughs> 야 뺏어! 뺏어! 아! 그렇지! 이번는 예! 야! 이걸, 이걸 왜못 넣어? 야! 저 주세요! 주세요! 나와! 아, 나 줘! 때려! 이야! 프레스거든 야야야야 안돼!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달려. 달려 야야야야야 아. 아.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마가, 마가 반다이크 우와 뚫렸다. 그렇지? 야 조심해, 마고 마고. 자, 우리 역습 갑니다. 개인기 야 뚫렸다. 먹겠다, 먹혔다 아. 오, 아 우리 털구 형님. 어, 너네 뭐 하려고? 아 최강 수비수 투 레스. 아째뭐 하러 간다? 또 간다, 또 간다. 야 역시. 어 좋아. 앞으로 주세요. 반격, 반격, 반격하자. 찔러. 오. 이야. 야, 찰나 때려. 와씨. <laughs> 아, 각도가. 오, 불려. 아. 자, 마지막 공격이 되겠죠. 아, 설마. 설마, 설마. 그렇지. 자, 이대로 경기 종료. 자, 2대1로 리버풀 승리. 자, 홈그란드 와서 두 골을 장렬시키는 우리 트레스 형님. 야 평점 10점. 오늘 골두 골. 자, 금 마무리 할게요. 예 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